어, 오늘부터죠. 그 민생회복 소비 쿠폰.
네.
네, 신청 안내 아마 여기저기서 많이 받으셨을 겁니다.
네, 맞아요.
그런데 이게 뭐 카드사, 지역 화폐, 정보가 워낙 많다 보니까 아, 그래서 뭘 어떻게 해야 하나 좀 헷갈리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네.
첫날부터 접속 문제도 좀 있었다고 하고요.
맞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그 케이비씨 뉴스에 나온 행정안전부 차관 인터뷰 내용을 좀 바탕으로 해서요. 이 소비 쿠폰 궁금증을 네, 좀 확실하게 풀어드리려고 합니다.
아, 네, 좋습니다. 뭐 신청 자격부터 어디서 쓸 수 있는지, 뭘 조심해야 하는지 이런 가장 중요한 정보들만 딱 뽑아서 정리해 드릴게요.
네. 그럼 가장 기본적인 것부터 좀 짚어볼까요? 이 쿠폰, 어, 기본적으로 누가 받을 수 있는 건가요? 그리고 언제까지 신청하면 되죠?
일단 유월 십팔 일 기준으로 국내에 거주하시는 모든 국민이 대상입니다. 주민등록이 되어 있다면요.
아, 유월 십팔 일?
네, 혹시 그 이후에 태어난 아기가 있다면 그건 이의신청 절차를 통해서 추가로 받으실 수 있고요. 신청 기간은 오늘 칠월 이십이 일부터 구월 십이 일까지입니다. 기간은 꽤 넉넉하죠.
네, 넉넉하네요. 아, 근데 온라인 신청은 첫 주에 좀 방식이 다르다고 들었어요. 이게 한꺼번에 몰릴까 봐 그렇다던데요?
정확합니다. 이번 주만 온라인 신청은 혼잡을 피하려고 출생연도 끝자리 기준으로 요일제를 해요.
아, 요일제?
네, 월요일은 일, 육 년생, 화요일은 이, 칠 년생, 뭐 이런 식으로 금요일 오, 영 년생까지 순서대로 신청하시는 거죠.
네네.
물론 주말이나 다음 주부터는 요일제 상관없이 아무 때나 하실 수 있습니다. 아, 그럼 직접 주민센터나 은행 가시는 분들은 요일제랑 상관없이 그냥 바로 할 수 있는 거고요.
맞습니다. 오프라인은 근무 시간 내에 가시면 요일제 없습니다.
네, 근데 오늘 첫날 일부 카드사 앱이 좀 말썽이었다면서요. 지금은 괜찮아졌나요?
네, 오전에 잠깐 그런 문제가 있었는데 뭐 서버 증설 같은 조치를 빨리 해서 지금은 원활하게 신청 가능하다고 합니다.
다행이네요.
네, 그리고 혹시 온라인 신청이 좀 어렵거나 어, 거동이 불편하신 분들 계시잖아요.
네, 그렇죠.
그런 분들을 위해서 대리 신청이나 찾아가는 신청 서비스도 있습니다. 위임장이랑 신분증 있으면 배우자나 직계가족이 대신할 수 있고요.
아, 편리하겠네요.
네, 군 장병들은 나라사랑 카드로 또 간편하게 신청할 수 있게 해놨습니다.
그렇군요. 준비가 잘 되어 있네요. 자, 그럼 이제 제일 궁금한 부분이죠. 그래서 얼마를 언제 받게 되는 건가요? 이게 일 차, 이 차 지급이 있다고 해서 좀 복잡하게 느껴지기도 해요.
네, 이게 크게 두 번인데요. 일 차는 모든 국민에게 기본 십오만 원이 지급됩니다.
아, 일단 십오만 원은 다.
네, 거기에 추가로 이제 한부모 가족이나 차상위 계층, 그러니까 기준 중위소득 오십 퍼센트 이하 가구죠. 이분들께는 십오만 원이 더 추가돼서 총 삼십만 원.
아, 삼십만 원.
그리고 기초생활수급자분들은 이십오만 원이 더 추가돼서 총 사십만 원을 받게 되시는 겁니다.
아무래도 좀 더 배려가 필요한 분들을 더 지원하는 거죠.
그렇군요. 그럼 이 차 지급은 어떻게 되나요? 이건 다 받는 건 아니죠?
네, 맞습니다. 이 차 지급은 소득 상위 십 퍼센트를 제외한, 그러니까 소득 하위 구십 퍼센트 국민을 대상으로 십만 원이 지급됩니다.
아, 십만 원.
네. 그런데 여기서 또 추가 지원이 있어요. 비수도권 거주자분들께는 지역 균형 차원에서 삼만 원, 그리고 비수도권 중에서도 인구 감소 지역으로 지정된 팔십사 개 시군구가 있거든요.
네. 아, 네네.
그 지역 거주자분들께는 오만 원이 더 지급됩니다.
오, 그럼 최대 십팔만 원까지도 받을 수 있는 거네요. 이 차에서만.
네, 뭐 그렇게 되는 셈이죠. 신청하고 나면 바로 쓸 수 있는 건가요?
온라인으로 신청하셨으면 보통 다음 날부터 사용 가능하고요. 근데 선불카드나 종이상품권으로 오프라인에서 직접 받으셨으면 그 자리에서 바로 받아서 쓰실 수 있습니다.
네. 자, 이제 진짜 중요한 사용처 문제. 이 쿠폰 아무 데서나 막 쓸 수 있는 게 아니라는 점, 이게 핵심이죠?
그렇습니다. 이 쿠폰의 가장 중요한 목적이 결국 우리 동네 지역 소상공인 자영업자분들 돕는 거거든요.
네, 맞아요.
그래서 사용 지역이 제한됩니다. 본인 주소지가 등록된 기초자치단체, 그러니까 내가 살고 있는 시, 군, 구 안에서만 쓸 수 있어요.
아, 그 동네 안에서만?
네, 만약 다른 지역 가서 결제하면 쿠폰에서 안 빠지고 그냥 내 돈으로 결제됩니다. 카드사 시스템이 그걸 딱 막아놔요.
그렇군요. 그럼 어떤 가게에서 쓸 수 있는 거예요? 뭐 흔히 가는 대형 마트나 백화점은 당연히 안 될 것 같고.
네, 맞습니다. 연 매출 삼십억 원 이하인 소상공인 매장에서 쓸 수 있습니다. 사실상 동네에 있는 대부분 가게가 여기 해당된다고 보시면 돼요.
아, 대부분은 되는군요.
네, 말씀하신 백화점, 대형마트, 면세점 안 되고요. 일부 대기업 프랜차이즈의 직영점도 사용이 제한됩니다.
네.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온라인 결제가 안 됩니다.
아, 온라인은 안 돼요? 네. 철저하게 지역 내에서 오프라인에서 소비를 늘리자는 취지입니다.
아, 온라인 결제가 안 된다니. 그럼 그 배달 음식 같은 거 시켜 먹을 때는 어떻게 하죠?
아, 좋은 질문인데요. 배달 음식은 주문은 뭐 앱으로 하셨더라도 배달 오신 분이 가져온 카드 단말기 있잖아요. 그걸로 현장에서 결제하시면 쿠폰 사용 가능합니다.
아, 현장 결제는 오케이. 그럼 요즘 키오스크 주문 많은데 이건 괜찮나요?
키오스크는 조금 달라요. 주문 자체는 키오스크로 해도 되는데 마지막 결제는 매장 카운터에 있는 카드 단말기를 써야 합니다.
아, 그래요? 왜죠?
그게 키오스크 결제 대행사 시스템 문제로 이게 어느 지역 소비인지 구분이 좀 어렵다고 하네요.
아, 그렇군요. 듣고 보니 사용법이 약간 까다롭게 느껴질 수도 있겠어요.
네, 좀 그렇죠.
그래서 카드사로 받을지 지역화폐로 받을지 이것도 좀 고민되던데요. 어디가 더 유리하다고 할 수 있을까요?
사실 이걸 뭐 일률적으로 어디가 더 낫다 이렇게 말씀드리긴 좀 어렵습니다.
네.
평소 쓰시던 카드로 받으면 그 카드 자체의 포인트 적립이나 할인 혜택 같은 거 있잖아요. 그걸 그대로 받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물론 카드사마다 좀 다르겠지만요.
아, 기존 혜택을 그대로.
네. 반면에 지역화폐는 그 해당 지자체에서 자체적으로 뭐 추가 혜택을 줄 수도 있거든요.
음, 그럴 수 있겠네요.
결국은 본인 소비 패턴이나 뭐 각 지급처에서 주는 혜택을 좀 꼼꼼히 비교해 보시고 제일 유리한 쪽으로 선택하시는 게 좋겠죠.
네, 그게 현명하겠네요. 자, 마지막으로 이것만은 꼭 주의해야 한다 하는 점이 있을까요? 특히 그 스미싱 문자, 이게 또 기승을 부릴 것 같아서 걱정이에요. 아, 정말 중요한 말씀입니다. 꼭 기억하셔야 할 게 정부나 카드사, 금융기관은 절대로 문자 메시지에 인터넷 주소, 그러니까 유알엘 링크를 넣어서 보내지 않습니다.
절대 안 보낸다.
네, 만약에 뭐 쿠폰 관련 안내라면서 링크 클릭하라는 문자를 받으셨다. 그건 백 퍼센트 사기, 스미싱입니다.
아, 백 퍼센트.
네, 절대 누르지 마시고 그냥 바로 삭제하시거나 한국인터넷진흥원, 키사나 일일이에 신고하시는 게 가장 안전합니다.
네, 꼭 기억해야겠네요.
아, 그리고 하나 더. 이 쿠폰 금액 자체를 기부할 수는 없습니다.
아, 기부는 안 되는군요.
네, 혹시 기부를 원하시면 쿠폰으로 물건을 사서 현물로 기부하시거나 아니면 별도로 성금을 내시거나 뭐 고향사랑 기부자 같은 다른 제도를 활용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혹시 지급 금액 같은 거에 이의가 있으시면 국민신문고나 주민센터 통해서 이의 신청도 가능하니까요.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민생회복 소비 쿠폰에 대해서 정말 상세하게 알아봤습니다. 정리하자면 뭐 사용처 제한이나 온라인 결제 불가 같은 게 좀 불편할 순 있어도 이 쿠폰의 핵심은 결국 어려움을 겪는 우리 동네 가게들의 실질적인 힘을 보태주자는 데 있다. 이거군요.
네, 그렇습니다. 그런 제한들이 다 그런 취지를 살리기 위한 장치인 셈이죠. 이 점을 좀 이해하고 적극적으로 사용해 주신다면 분명 지역 경제에 활력을 불어넣는 좋은 계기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이 쿠폰 사용하시면서 이게 단순히 뭐 공짜 돈이다 생각하기보다는 내 소비가 우리 동네 골목 상권에 어떤 작은 변화를 가져올 수 있을까 한 번쯤 생각해 보는 것도 의미 있지 않을까.